하나의 배터리로 여러 개 공구 사용이 가능하며 배터리 기술 분야에서 혁신적 선두자인 소비자가 직접 인정한 정원관리 무선 전동 공구 브랜드 그린웍스, 그린웍스 사십 브이 충전식 고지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강력한 절삭력과 편리함. 그린웍스 사십 브이 충전 고지톱. 그린웍스 그린웍스 충전 고지톱은 고성능 무선 전기톱입니다. 코드 걱정 없는 리튬이온 배터리 방식으로 높은 나뭇가지나 정원관리를 쉽고 안전하게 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사십 브이 리튬이온 배터리, 고성능 사십 브이 배터리는 안정적인 파워를 제공합니다. 최대 절단 길이 이십 센티미터, 고효율 체인과 강력한 모터로 최대 이십 센티미터까지 깨끗하게 절단할 수 있습니다. 무거운 사다리 없이도 높은 가지를 간편하게 제거할 수 있어 시간과 노력을 절약합니다. 연장 폴대 최대 이 점 사, 분리 가능한 연장 폴대로 최대 작업 높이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지면에서 사 미터 이상의 작업도 안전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과 편의성, 자동 체인 윤활 시스템과 투명 오일창으로 유지관리도 간편합니다. 인체공학적 손잡이와 가벼운 무게로 오랜 작업도 피로 없이 가능하며 안전 스위치로 오작동을 방지합니다. 친환경 무공해 전동톱, 배출가스 없이 조용하고 깨끗하게 사용 가능한 친환경 제품입니다. 휘발유 유지비가 저렴하고 소음이 적어 도심과 주택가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제품 잘 봐주셔서 고맙습니다.